안녕하세요. 모든 캠핑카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2013년식 뉴카운티입니다. 뉴카운티 숏바디를 가지고 4인승 캠핑카로 개조한 차량이고요. 전체 실내나 외관을 보시면 신규 제작한 후에 한 번도 사용하지 않은 차량이기 때문에 신차와 같은 느낌으로 캠핑카를 살 수가 있습니다. 한번 전체적인 설명을 들어보시고 관심 있으면 언제든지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친절히 판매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원래 저희가 가져올 때는요, 노란색으로 되어 있던 차량을 전체 도색을 했습니다. 그래서 전체 도색 하얀색에다가 노란색 포인트를 두어서 이렇게 예쁘게 했고요. 측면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포인트를 뒀습니다. 포인트를 둔 다음에 카라반 창문 다 뚫어놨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보면은 크롬 백미러까지 싹 해서 예쁘게 해놓았습니다. 그 타이어 트레이드는 앞뒤 트레이드 상태 90% 이상 남아있다 라는 것을 말씀드리고요. 자, 실내 앞쪽을 보시면, 자, 리무진 시트 커버가 운전석, 조수석 뒤에 1+1 해갖고서 총 4인승으로 구조 변경이 되어 있고요. 천장 엠버부터 시작해서 깔끔하게 블랙하고 베이지 계통으로 이렇게 예쁘게 해놓았습니다. 그리고 현재 주행거리는 74,000km입니다. 74,000km 탄 뉴 카운티 차량을 가지고 이렇게 캠핑카 4인승으로 구조 변경을 한 차량이고요. 안쪽까지도 이렇게 도색을 깔끔하게 해놨기 때문에, 그리고 이렇게 카라반 창문을 다 뚫을 수 있는 공간을 창문을 다 뚫어놔 갖고서 나중에 개방감 있게 해놨고요. 위에 태양광도 300, 300, 300, 900와트로 해갖고서 이렇게 예쁘게 달아 놓았습니다. 뒤쪽에도 마찬가지로 뒤에 스포일러 장착을 하면서 노란색으로 이렇게 포인트를 두었고요. 자, 트렁크를 한번 보시면, 자, 트렁크를 딱 열었을 때 이렇게 깔끔하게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되어 있고요. 요 바닥도 이렇게 들면 마찬가지로 이 안에서도 동일하게 많은 짐을 넣어 놓을 수 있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도색이 예쁘게 되어 있고 동일하게 마찬가지로 카라반 창문을 뚫어놨고요. 어닝 4m짜리 풀로 캠핑카로 장착을 해놨고 어닝 등은 3m짜리로 장착을 해놓았습니다. 이쪽에 외부에 전기를 꽂을 수 있는 한전 충전, 그 다음에 물을 넣을 수 있는 청수 주입구가 되어 있고요. 외부 샤워기까지 세팅이 되어 있어서 충분하게 물과 전기를 쓸 수 있는, 공급받을 수 있는 차량입니다. 기존의 문을 탈거를 한 다음에 카라반 문을 달아놨고요. 더 높이까지 예쁘게 세팅을 해 놓았습니다. 자, 안을 들어가 보시면 더 기가 막히게 예쁘게 해놨습니다.
실내를 보시면요, 아까 운전석, 조수석 1+1까지 4인승으로 구조 변경이 되어 있고요. 이쪽에서도 한 명을 잘 수 있는 공간까지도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전자레인지 되어 있어서 딱 열면 이 안에서 간단하게 플랫폼식으로 되어 있어서 물건을 놓고 회전판이 없어도 음식을 데필 수 있는 전자레인지가 되어 있고요. 자, 이쪽에 열어보시면은 이야, 온수기, 대용량 온수기가 되어 있어서 뜨거운 물도 충분히 쓸 수 있다라는 거. 여기도 마찬가지로 수납을 할 수 있는 공간이 되어 있어서 이 안에도 많은 짐을 넣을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간단한 아이들도 한 명 잘 수 있는데 이렇게 보조 테이블을 달아놔서요. 나중에 아이들도 다리를 걸치고서 잘 수 있는 이렇게 보조 테이블을 장착을 해 놓았고, 이렇게 싱크대를 해놨는데 여성분들이 좋아하는 공간 중에 하나가 싱크대가 넓었으면 좋겠다 라는 이야기를 많이 하시거든요. 그래서 싱크대를 조금 넓게 해놓은 반면에 냉장고는 98리터짜리 냉장고가 들어가서 그렇다고 냉장 냉동이 다 없느냐? 다 돼 있습니다. 냉동도 되고요, 밑에 냉장도 되고요. 쓰는 데는 뭐 간단한 캠핑 가서 쓸 때는 전혀 부족하지 않다라는 것을 말씀드리고요. 자, 위에 상부장을 많이 달아놨어요. 여기 보시면은 이야, 기가 막히게 많이 해놨죠. 상부장들을 자, 이쪽에 4개, 그 다음에 이쪽에 3개 상부장들을 해놨고, 그 다음에 입구 쪽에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양쪽에 이쪽에도 신발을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이렇게 신발을 넣어 놓을 수 있는 공간들이 되어 있어서 이 안에도 마찬가지로 신발을 넣어 놓을 수가 있습니다. 이쪽에서 전기를 다 활용할 수 있는 main control box가 되어 있고 침상을 기가 막히게 해놨어요. 자, 저쪽에는 두 명이 잘 수 있고 이쪽에 두 명이 잘 수 있는데 평상시에 여기에서 잠을 자지 않을 때에는 이 매트를 들면 변환 침대가 됩니다. 충분히 올려갖고서 나중에 술 한 잔, 커피 한 잔 할 수 있는 기능이 있고, 우리 잠자자 할 때에는 이렇게 매트를 올려서 잠을 잘 수 있는 공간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 밑에 보면은 지금 바닥 뜨끈뜨끈 하거든요. 자, 열선 필름이 들어가 있고요. 무시동 히터 되어 있고 주행 충전기까지 싹 세팅이 되어 있어서 캠핑을 즐길 수 있고 잠을 잘 수 있다라는 것. 이쪽 뒤에 보시면은 노래방 기계를 집어넣어서 요 뒤에서도 노래하면서 자, 이 앞에 화면을 통해서 같이 노래할 수 있고 TV도 볼 수 있는 기능까지도 장착을 해 놓았고요. 그 다음에 에어컨은 뒤쪽에 캐리어 6평짜리 에어컨을 넣어서 안에서 시원하게 있을 수 있습니다. 위에 LED 등 달아놨고요. 간접등까지 달아놨고요. 숏바디이지만 공간을 최대한 좌우 옆으로 밀착을 했기 때문에 엄청나게 넓은 공간을 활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고, 샤워실도 뒤쪽으로 빼놨어요. 템바도어를 달아서 이렇게 뺐는데 보십시오. 엄청나게 크죠. 자, 여기 두 명이 들어가서 샤워를 할 수가 있고요. 저희가 포타포티를 들여갖고서 여기에서도 대소변을 볼 수 있는 기능까지 되어 있습니다. 자, 위에 저쪽에 LED 등은요, 터치를 통해서 전원을 끄고 켤 수 있는 기능이 되어 있습니다. 딱 열었을 때 이 안에 수납장, 노래방 시스템 같은 것들이 되어 있는 수납장 공간이 되어 있어서 이 안에서도 마찬가지로 동일하게 많은 짐들을 넣어놓을 수 있는 기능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쪽에 220V, 그 다음에 12V USB 꽂을 수 있는 콘센트를 여유 있게 해놓았고요. 전체적으로 넓게, 숏바디지만 넓게 쓸 수 있는 전체적인 장치를 해놨기 때문에 캠핑을 가더라도 여기서 삶을 살더라도 전혀 부족하지 않습니다. 무광 화이트 계통으로 깔끔하게 만들어 놨고요. 캠핑을 가더라도 차량에 대해서 부족함이 없다. 그리고 차량도 뉴카운티, 지금 신차도 뉴카운티고요. 지금도 뉴카운티거든요. 이 차량 뉴카운티 7만 킬로밖에 타지 않은 이 차량을 누가 가져든 간에 전혀 문제가 없다라는 거 제가 꼭 말씀드리고 싶고, 신규 제작한 후에 한 번도 쓰지 않았다라는 거, 이 차량을 저희가 출고할 때에도 기본적인 정비를 하고 출고를 하니까 언제든지 궁금하신 것이 있으면 저희 모든 캠핑카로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친절히 판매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모든 캠핑카였습니다. 고맙습니다.